빡게하지 않으면 못 이기겠어 내가. 평타를 피하네. 안 그래도 좋지도 않는 챔피언 평타를 피할 수 있게 하면 어떡하냐? 그것도 걸어서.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왜요? 해! 해! 짜릿짜릿해! 지금 조합이 드레이븐에다가 노틸러스의 트위치 타릭이잖아요. 이러면 님들 어디가 유리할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님들? 님들이 봤을 때? 어디가 더 유리할 것 같아? 딱 봤을 때. 드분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짜릿짜릿해.
근데 드분이 유리할 것 같다고 생각을 마, 많이 하는데 봐봐요. <clears throat> 타릭이라는 챔피언이 님들이 잘 몰라. 타릭이 어떤 상성을 갖고 있는지. 타릭이 붙는 애들한테 말도 안 되는 상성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그 붙는 애라는 건 뭐냐면은 노틸 같은 애들이 붙는 애들이잖아. 타릭이 진짜 이런 애들을 상대로 말도 안 되는 상성을 갖고 있어 진짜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만약에 타릭이 딜하는 동안 드레이븐한테 노틸한테 물리지 않고 슬로우 잘 걸고 은신으로 시간 잘 끌다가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이기는 싸움이 무조건 나올 거야. 타릭이 진짜 좋은 상성 갖고 있어요. 그랩류들한테 특히 블리츠 뭐 이런 붙는 애들한테. 그래서 드레이븐이 아무리 때린다고 타릭이 바로 죽지도 않을 거고, 내가 W로 드레이븐만 잘 맞춰주면은 유리하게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조합이 좀 더 유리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타릭은 어차피 알아서 잘 할 거고 잘 안 죽고, 내가 타릭을 못 때리게 드레이븐만 막아주면 노틸러스는 타릭한테 그냥 개처맞을 거야 그냥. W만 잘 던져도 치속 터지고.
애옹이도 열 개. 사랑해요.
얘는 왜 끝까지 때렸대? 이게 진짜 이득인 게 방금 드레이븐 스턴 들어간 걸 내가 그냥 비집고 들어가서 때려도 아 때리가 아! 아! 아 쟤네 힐이라서 이거 잘 때렸으면 잡을 것 같아서 풀 썼는데 아 까비 풀 내렸다. 역시 킬각은 쓸데없이 보면 안돼. 쓸데없이 킬각 보면은 놓치면은 그냥 좆되는 거야 그냥. 괜히 했네. 노틸러스가 나를 막으려고 평타 때리는 순간 이제 노틸러스도 맞는 거지 나한테. 이제부터는 W만 날려줘도 라인전은 이겼지 뭐. 그냥 파밍만 해도 이득인데 이거를 이렇게 딜교환을 이겨버리면 진짜 쉬운데? 원래 타릭이 노틸 상대 좋아. 이게 노틸 판칠 때 왜 타릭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카운터로. 노틸 카운터로 타릭하고 마오카이가 좋았거든요. 마오카이가 진짜 좋았는데 마오카이 노틸 궁 그냥 씹어버릴 수 있어서.
블러드.
그럼 라인 땡겨볼까? 리신 아랫동선인데? 타릭이 왜 노잼이 얼마나 재밌는데.
리신이 오면 좋았는데 방금 라인에 아쉽네. 딱 삼 렙 딱 돼가지고 스턴 어 은신으로 딱 들어가 패면은 어 개꿀각이었는데 그냥. 야, 이거 안 오냐 이거 리신아? 이거 한번 오자 이거. 갱홍도 좋은데 우리. 트위치 일 렙 때 Q 찍어서 딜교하거나 아니면 W 찍어가지고 치속 들었으면은 직공 들면은 Q 찍고 일 렙 때 세대 때려서 딜교하는 게 좋고요.
그 열 개.
치속 찍으면은 W 찍어가지고 치속 터트려주면서 평타 때리고 미는 게 좋아요. 네, 집 갔나봐. 텔 쓸라고. 우리 집 안 가도 되겠는데 컨디션 좋아가지고. 리신이 여기서 bottom 딱 와주면 진짜 개꿀인데. 미니언 다 녹이고 있는데 지금. 얘 집 안 갔는데 얘네? 나 mana 빵빵해.
아군이
나 못 이길 것 같고. 내가 이게 쿨이라서 이거 쿨만 아니면 해볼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오면 안 되냐 이거? 이거 오면 그냥 잡을 것 같은데. 드래븐 지금 신났거든 지금 킬 모아가지고. 지금 딱 잡으면 개꿀일 것 같은데. 신났잖아 드래븐. 지금이야 얘들아. 너무 신났는데. 야 이거 지금 각 아니냐 딱 오면은? 어? 너무 늦었어. 이거 하자 얘들아. 늦었어 늦었어. 아까 오지. 바로 내려오지. 아 방금 내가 싸울 때 노틸러스 따라가지 말고 그냥 드레이븐 때릴 걸 그랬나? 아니 노틸러스 마무리하러 가지 말고. 타릭이 버틸 줄 알았거든 평타 치면서. 리신이 뭐 못하는 게 아니라서 잘하고 있는데 갱각이 조금 아쉽네. 이거 이거 갱 오면 진짜 야, 야 진짜 와봐라 이거. 저 갱, 이거 갱홍 진짜 좋은데 이거. 어? 야 이거 좀 와봐. 이거 갱홍 진짜 개사기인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개조진 거 아니니?
에오미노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
방금 <laughs> 스턴 딱 빗나가면서 이도저도 못하는 어? <laughs> 개오바했는데? 아니 드레이븐 잘 커서 그래요. 원래 타릭 이렇게 안 녹는데 드레이븐 잘 커서 그래. 나 피가 없어서 못 때리는데? 아깝다. 스턴이 거리가 안 됐나 보네. 이러고 집 가야지 뭐. 지금 온다고 리신? 야 리신 핑 지금 찍은 거냐? 야 저 완전 양아치네 저거. 야 집 갈 때 bottom 신경 써주는 척 하는 거는 개오바 아니냐? 와 진짜. 야 집 가고 있는데 bottom 신경 써주는 척 하는 건 진짜 개오바인데? 어?
야, 레벨 왜 오야 얘? 야, 니달 칠인데 임마. 지금 레 시간이 팔 분 삼십 초인데 왜 레벨 오야? 이 새끼고. 안되겠. 야, 이거 bottom 와봐. 안되겠다. 레벨 올려줄게 내가. 야, 드레이븐은 근데 한번 갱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야, 드레이븐은 솔직히 이거 킬 먹기 전에 한번 와주는 게 맞긴 한데 원래는. 어?
그거 잘 안 시킬 거야.
얘 미드 그 야스오라서 궁으로 그 콤보가 나오니까 계속 미드를 가려고 하네. 이 대 일을 발리진 않는데 이길 것 같은데? 좀 싸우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네가 먼저 무는 각으로 싸우면서 드레이븐 보면 이길 것 같은데? 니달리 아래 동선이다. 이거 살려야겠다. 중반 캐리하지 뭐. 트위치인데. 니달리 왔는데? 니달리 이, 이거 이거 리신 와라 이거. 이건 와라? 니달리, 니달리 여기 들어왔어.
발밑 조심하시.
어, 올라가 볼까 한번? 얘들 올라갔네. 하하, 이거 약간 아쉬운데. 이거 내려오는 걸 리신이랑 같이 따면 되는데 리신이 안 오네. 야, jungling 너무 하는데? 레벨이 높은 것도 아닌데? 야, 이거 니달리 아래 왔다 이거. 이게 빗나가네. 야, 딜이 안 되는데? 내 잡을 딜이? mana도 없고. 너무 늦게 왔어. 빨리 왔어야지 얘들아. 좀 민탁 같네. 이거 그냥 물지? 야수 도망가지 말고 그냥 때리지? 때리면은 니달 죽었을 것 같은데 삼 대 일인데? 야, 왜? 야, 나만 답답하냐? 님들 안 답답해요? 나만 답답해? 이거 니달리 그냥 들어오면은 그냥 때리면 되잖아. 리신 Q 맞추고 야수 Q 찌르고 나 평타 두 대 때리고 터트리고 그냥 죽잖아. 일 초도 안 걸리는 찰나의 시간이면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나만 답답한가? 여기 플레이 일에서 다이아 사 구간이야. 이거 드레이븐 피바람이 나와서 점화 뜰 때까지 못 이기겠네. 뭐 한타가 엄청 좋아가지고 상관없긴 한데 이 조합이. Q부터 찍어야겠다 이거. kiting 때리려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큰일 났네 이거.
예, 핑와 있어가 중간에 걸려가지고 그냥 드래븐 노릴 걸 그랬나 이거? 노틀 궁 때문에. 아 오늘 뭔가, 야 오늘 뭔가 이렇게 빡게 마냐 나. 나 이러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빡게 먹을 거면 차라리 본캐하고 싶은데? 아 나 존나 즐게 하고 싶은데 씨 개빡게 하고 있네. 아 방금 왜 피했냐면은 핑와에 걸려가지고 드레이븐 스턴 때리고 노리다가 노틸러스가 와서 플래시로 나 물면은 그냥 죽거든 내가. 타릭 궁도 있긴 했는데 좀 애매해서 그냥 빠질라고 했는데 빠지고 다음에 하자 했는데 이렇게 됐네. 타릭 궁 없었어? 아 그래?
쥐도 새도 모르게.
타워 주고 여기서 이득을 좀 볼까? 아 나 진짜 빡게 하고 싶지 않은데. 아 나 요즘에 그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게 싫어가지고 부캐 탁 조지는 건데 어? 그 원래 원래 Q부터 찍는 거예요. 라인 좀 끝나거나 도구로 이득 못 볼 때 바로 Q로 갈아타야 돼요. 스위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막아 이거. 줘야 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좋아 타. Bottom 먹을까? 아 나 mid 올라가야 되는데. Bottom에 있으면 나 레넥도 못 이기고 아트도 못 이기고 니달리 와도 죽고 드레이븐도 못 이겨서 내가 올라가야 돼 이거. 내가 갈게. 내가 mid. 니가 bottom 가라. 야 이거 안돼 이거. 야 니가 bottom 가. 그렇지. 음 좋아 좋아.
더블 킬.
아 아깝네. 이거 맞았어야 되는데. 날래네. 맞았으면 그냥 땄는데 이거. 아 야수 혼자서 bottom 맛있게 먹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수 bottom 쭉 밀어라.
학살 중입니다. 되었습니다.
아 내가 타이링가 오랜만에 하니까 스턴을 못 맞추겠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턴이 거리가 그게 뭔가 되게 붙어 있어야 되나 이게 방금? 스턴 각을 잘 모르겠네. 아, 나 개진지하네 진짜. 이게 진지하게 게임하면 안 되는데 또 여자들 정신 못 차리는데 이러면 섹시해가지고 좀 장난 좀 쳐주고 이게 좀 해야 되는데 이게 아씨. 리신아 jungling 할 때가 아니란다. 어? 시야 먹어야지. 리신아 jungling하고 집에 갈 때가 아니에요. 사 킬 이 데스라고 잘하는 게 아니야. 너 지금 이 렙 차이야. 시야 다 밀리고 있고 지금 말이 되니? 니 때문에 지금 파밍도 못하잖아 임마. 절대 그게 잘하는 플레이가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업을 못 가잖아. 시야를 안 먹으니까. 시야 먹어야지 미드 먼저 밀고 백업을 가지 임마.
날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걸 맞네. 아, 멍청한 새끼 이거. 아, 난 병신이다. 나는 난 병신이야 난. 잘하면? 잘하면? 궁 쓰지 마라 모데야. 궁 쓰지 말고 대... 아니 그, 그걸 왜 궁을 써서 죽여?
적을 처치.
막 한 마리 잡고 궁 써서 두 마리 잡았어야지. 다 잡았겠다. 아, 이런 씨. 아, 드래곤 자르고 다 좋았는데 니달리 창을 그걸 맞네. 아, 인피 나면 끝났어요. 트위치는 여태까지 큰 것도 기적이야. 원래 이렇게 클 수도 없어. 아, 내가 정글 다 먹어야겠다. 이 새끼 정글 못 먹게. 정글 좀 그만둬라. 씨. 차라리 와서 미드를 먹어라 이 새끼야. 아니 나 이거 타릭 스턴 사거리를 모르겠네. 어디 정도 붙어야 되지? 스턴 사거리 모르겠어. 이쯤이면 스턴을 쓸 수 있겠다 싶은데 안다. 이거, 이거 먹자고? 리얼로? 야소 bottom에 있는데? 야, 조졌는데 나? 야, 포지션 이거 실화야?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려봐. 나 은신 쿨인데? 조금만 기다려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릭 오면 잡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톤 미드에 있는데? 아, 나 근데 나, 나 풀다 구간에서 병 느끼는 게, 나 이제 빡게만 안 하면 못 이기겠어. 아, 진짜 이게 설렁설렁 하면은 못 이기겠어. 왜냐면은 이게 플레이 아래쪽까지는 상관없었는데 플레이 위쪽에서 다이아가 잡히니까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애들이 잘하는 게 아니라 애들은 못해. 아, 진짜로. 드레이븐 갖다 트위치한테 씨에스 오십 개 밀리는 게 말이 돼? 애들은 못하는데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뭐 니달리하고 리신이 차이가 엄청 심해. 그러니까 여기가 플레 플레 잡혀야 되는데 플레 브론즈 잡히는 느낌이야 진짜로. 그러니까 못 이기겠어. 이길 땐 또 너무 쉽고 질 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차이가 나버려. 골드끼리 해버리면 그냥 골드 골드 혹은 골드 브론즈면 상관없는데 이게 다이아 대 실버 이런 느낌이야. 리신은 실버야 지금 내가 봤을 때. 되게 못해. 이게 애들이 실력 갭이 크니까 빡게하지 않으면 못 이기겠어 내가. 평타를 피하네. 아, 이거 왜 갖고 가 임마. 야, 평타를 다 피하네 그냥. 드레이븐 옆으로 가면서. 야, 평타가 피해지는 이 말도 안 되는 컨셉이 말이 되냐? 안 그래도 좋지도 않는 챔피언 평타를 피할 수 있게 하면 어떡하냐? 그것도 걸어서 걸어서 세 발 피했다 야 드레이븐이 방금. 에휴씨. 예전 시즌에 원딜이 엄청 중요했냐고요? 원딜 죽은 지 오래됐어요 메타에서. 원딜은 메타에서 사라진 지 오래됐어. 와, 이겼다 진짜. 야, 너 왜 왜 힘드냐 이기는 게? 야, 원래 이렇게 힘든 게임인가? 왜 이렇게 힘들지? 리신하고 니달리의 차이가 너무 심했어 진짜. 야스오는 레넥톤 상대로 그래도 잘한 거 레넥톤이었나? 상대가? 미드가 레넥톤이었나? 아트록스였나? 와, 진짜 힘들다 진짜로.